분노의 날들 부다페스트 1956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노의
네.
게임 배경은 1956년 10월에 <laughs> 헝가리 혁명이 부다페스트에 일어났대요.
1956년. 와.
부다페스트가 헝가리 수도잖아요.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뭐냐면 우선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반란군들이 이제 소비에트에서 자유를 얻어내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게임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음.
네, 플레이어들 모두 다 그냥 혁명군이 돼가지고 그냥 다 같이 이제 무찌르는 게 있고, 또 하나는 한 명이 소비에트가 되고
음. 네.
세
나머지는
음.
명이 이제
혁명.
네, 혁명 반란군이 돼가지고 이제 1대 3으로 1대 다로 싸우게 되는 게임이고요.
음.
그래서 게임은 총 이때 23일에 레볼루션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레볼루션 시작해서 이제 슬슬 이제 군인들이 이제 무장해서 일어나고 반란이 일어나고 이제 흐름이 바뀌는 거죠. 이제 소비에트에서 이제 그쪽 헝가리 시민들 쪽으로 해서 이때 혁명이 일어나는데, 이제 혁명이 딱 이제 총 7라운드 끝났을 때 이제 승리 조건 따져서 이제 소비에트가 이기느냐 아니면 헝가리가 이기느냐 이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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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그 전에 끝날 수도 있는데 한 명이라도 플레이어가 죽거나
아, 네.
한 명이라도 플레이어가 죽거나 아니면 이게 사기거든요.
네.
사기가 0으로 아 0이 아니라 0을 넘어서 해골이 되면 즉시 지고요.
음. 네.
독립의지가 꺾이는군요.
네. 이길 때는 여기 보시면 이 탱크랑 이 스나이퍼들은 숨어있는 애들 말고 보시면 군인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이거 이 군인이나 탱크가 하나도 없으면 즉시 이겨요.
네. 아, 네.
누가 이겨요?
반란군.
반란군이?
시민들이, 네, 부다페스트 시민들이 이기게 되고, 그래서 게임은 7라운드로 구성되는데 뭔가 좀 황혼의 투쟁을 느낌을 갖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소비에트 쪽은. 그리고 나머지는 뭔가 팬데믹 같은 협력 게임 느낌이죠.
음. 아,
그래서 소비에트는 이제 헤드라인 카드를 들고 있어요, 핸드에.
네.
그래서 게임은 어떻게 진행되냐면 맨 처음에 소비에트 phase, 그러니까 소비에트가 플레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란군들이 플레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비에트가 아니라 이제 그 헝가리 군인들 있잖아요.
음. 음.
그 사람들이 헝가리 지키는 그런 사람들, 걔들이 또 있어요.
음. 음.
시민군 뭐 이런 거.
이게 그래서 지금 갈색이 헝가리 쪽, 그러니까 헝가리 사회주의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음.
이거는 이제 소비에트에서 온 병력이에요.
음.
그래서 소비에트 phase 때는 얘가 움직이고 그때는 얘들이 이제 움직이게 돼요.
음. 음. 네.
그런 식인데, 그래서 처음에 소비에트 phase 때는 이제 황혼에서 헤드라인 막 하나씩 내잖아요.
네.
그것처럼 냈는데 빨간색은 여기서 게임에서 소비에트를 나타내고요.
네. 음.
갈색은 그냥 얘들, 그리고 초록색은 그 헝가리 부다페스트 애들 나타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소비에트 플레이어가 들고 있지만 이거는 헝가리 애들한테 유리한 카드, 이거는
음. 네.
음,
소비에트에게 유리한 카드.
음.
그래서 핸드에서 카드를 원하는 만큼 쓸 수 있는데 내 카드를 쓰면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이 숫자를 받던지 이벤트를 쓰던지.
네.
이거 황토랑 똑같은데.
아, 네.
근데 이걸 쓰면은 이 숫자를 받으면서 이건 자동으로 발동이 되는 거예요.
아,
항상 똑같죠.
네. 음,
대신 이 이벤트는 이제 이쪽 사람들이 그 부다페스트 플레이어들이 쓰게 되고요.
음, 음,
이게 쓰고 싶은 만큼 쓰고 나면 이벤트 스텝인데 이제 이 숫자를 모았잖아요.
네.
만약에 이렇게 이벤트를 모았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벤트가 있어요.
음,
깔려있죠.
네.
그래서 이 보면 여기 CP라고 써있죠.
네.
이 CP 가격인데
네.
이 X가 써져 있는 거는 이제 마이너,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이벤트들이고, 이거는 이제 시대에 따라서 1번 시대, 이게 2번 시대, 3번 시대 이렇게 진행이 돼요.
네. 네. 네.
여기에 순서대로 섞였어요. 1, 2, 3 순서대로 사이사이에 X들이 섞여 있는데 가격은 여기 나오는 숫자들인데
음, 네.
플러스 이 CP.
네. 아,
근데 이 X들은 가격이 없죠.
이쪽으로 이렇게 깔려서 이렇게 오나 보다.
네.
가격은 없죠.
네.
그래서 이 가격은 현재 깔려있는 X의 숫자.
X의 숫자. 아, 현재
지금 2원인 거죠?
네, 지금 2원인 거죠.
깔려있는, 네. 그럼 2원.
네.
네.
아닌데?
음?
그러니까 빼고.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음?
아, 여기 이렇게 깔린 카드에 X.
네, 보드에 깔려있는 X 숫자.
아, 보드에 깔린.
그러니까 지금 처음 살 땐 0원이에요, 0원.
네. 아, 네.
그래서 깔리면 점점 비싸지는 거고, 그런 거고, 이제 사오면 보시면 여기 이제 이벤트를 사오게 되는데, 이벤트가 뭐냐면 이 지금 막 되게 나쁜 거예요.
음,
Draw one card.
저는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seize.
탱크.
그래서 이러면 스나이퍼를 이제 seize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나쁜 효과인데, 그래서 게임이 끝났을 때 이벤트가 5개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7라운드 끝났을 때 이벤트가 5개 이상이다.
네. 음, 음,
그러면 소비에트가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4개 이하면 이기는 거예요.
음,
돈이
부다페스트 그 반란군들이.
네.
반란군이.
그래서 사왔는데 해당하는 장소에 놓으시면 돼요. 사시면 여기 스탈린 스퀘어에 스탈린 상을 놓는 거죠.
음, 네. 네. 그럼 지금 5개로 줄어든 거예요, 저희는?
하신 다
지금요? 늘어난 거죠. 처음에 3개 깔려있고 지금
세상에.
여기는요.
네, 보드에.
아, 보드에 4개 이하.
네, 이건 소련이 사오는 거고, 그래서 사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놓으시면 되고, 여기 보면 이 화살표 있죠, 이거.
네.
이 효과를 발동하면 돼요. 깔고 발동하고 또 사고 싶은 만큼 다 살 수 있어요.
음, 음, 네.
이거만 된다면.
음,
깔고 이 밑에 있는 거 이따 설명드릴게요.
음,
깔고 이제 이벤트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군대인데 이제 소비에트는 탱크밖에 없어요. 그래서 탱크를 끌고 다니면서
네. 음,
이제 30P를 쓰면요, 탱크 하나를 이 별 표시 있죠.
네. 예.
이 보드에 보면 소비에트 주요 거점들이 있어요.
네네.
처음에
빨간색.
여기, 여기,
이 군인들이 나와 있는 거.
음,
네.
여기.
그래서 여기에 이 총 몇 개지? 총 3개인가? 있어요. 하나, 둘,
여기도 있고요.
네, 있어요.
셋 이렇게.
네.
여기에 탱크를 놓을 수 있어요. 30p로 탱크를 고용하는 거예요.
음, 네.
탱크는 되게 센데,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는 1CP를 쓰면 이미 존재한 탱크를 한 칸 이동할 수 있어요.
음, 음,
대신 한 턴에 한 칸, 그러니까 한 탱크당 한 칸밖에 못 가는 거죠.
음, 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CP를 여기까지 다 쓰고 나면 이제 서포트 스텝인데,
음. 한 칸은 그냥 뭐 이거 핀 이건가요?
네? 아, 네, 핀 맞아요. 핀으로 연결되는 게 인접 지역.
아, 네,
이게 인접 지역들이고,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헤드라인을 쓸 만큼 썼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서포트 이제 얼마나 지원하는 거예요, 소비에트를.
음,
그래서 해당하는 칸에 되도록 핸드가 내장이 되도록 처음 시작 단계 때는 내장되고 있죠.
네, 네, 음,
쓴 만큼 해서 내장되도록 이제 헤드라인을 뽑으시면 돼요.
네, 아, 네,
여기서 뽑게 되는데 처음에 이틀 동안은 첫 번째, 4일 동안은 여기 때문에 네, 원하는 데서 뽑으면 돼요.
네, 음, 중간에, 네, 아, 네,
해당하는 색깔에 있는 걸 뽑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마켓 스텝. 그래서 뭐냐면 여기가 이제 이벤트 마켓인데 여기서 두 개 골라요.
네, 음,
킵하고 싶은 거 두 개 고르고 나머지는 다 버려줘요.
네, 음,
만약에 두 장 이하면 무조건 킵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다 땡기고 새로 여기 4장이 채워지는 거예요.
깔리고, 음,
네, 그런 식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계속 이게 채워지고 이러면 소비에트 끝나고요.
음,
이제 반란군 이제 혁명군 풀 이제 phase가 되는데 혁명군들은
네,
여기 있습니다. 혁명군들은 이제 총 4액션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3명이죠. 그래서 첫 번째 플레이어 2액션을 하고 나머지 2명 1액션씩 하게 될 거예요.
네, 네. 오, 만약에 두 명이네요?
이렇게 되고, 그럼 둘둘 혼자 1대1이면 혼자 다 액션하면 돼요.
아, 둘, 네. 음, 음, 네,
무조건 4액션을 하게 돼요. 한 턴에. 그래서 이동할 수 있는 거 뭐가 있냐면 이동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이동은 한 턴에 한 번 한 칸 프리고요.
네, 음,
그래서 프리 무브먼트가 갖고 있고, 그래서 이동은 언제 할 수 있냐면 액션을 하거나가 아니라 하기 전에 무조건. 그러니까 액션이 두 개면 그 사이에 하거나 전에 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액션을 하고 나서 이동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동할 수 있는데 한 칸은 무료.
네,
그 이상으로 가면 카드를 한 장씩 버려야 돼요.
네,
카드를 한 장씩 버려야 돼요. 네, 이게 혁명군 카드거든요.
네, 음,
이거를 한 장씩 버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리고 보시면 얘들 초록색 지금 돼 있잖아요.
음,
얘들 지금 비활성화된 애들인데 얘들이 뭐냐면 혁명군을 도와주는 이렇게 지원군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싸우는 애들.
네,
그래서 얘들인데 이동할 때 얘들 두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동료 그런 건가? 네, 네,
두 명까지 같이 갈 수 있고, 한 칸에 있는 활성화된 애는 최대 4명까지.
네,
이런 자세한 거는 rulebook 보시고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액션 할 수 있는 거는 총 7가지 있어요.
네,
7가지인데 이거 얘를 그냥 활성화시키는 거. 그냥 맨 위에 있는 거 활성화시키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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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있으면 얘를 뒤집어서 얘 비활성화하면 되고요. 만약에 마지막이었으면 그냥 이거 버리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활성화되는 계속 활성화되어 있고요.
네,
이게 1액션 또는 이벤트를 아까 말씀드린 거죠. 이제 스탈린 그 광장에 스탈린상이 세워졌잖아요.
네.
근데 이건 스탈린상 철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시면 이벤트마다 이 마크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럼 이 필요한 마크를 다 모으면 돼요.
음.
이 마크는 어디 있냐면 얘들한테도 있어요.
음.
그래서 얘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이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네. 아. 캐리한 애들. 네.
또는 이 카드 핸드에 보시면 여기 피스톨엔 공청 있고 이런 식으로.
음. 네.
그래서 이걸 다 하게 되는데 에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슬래시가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셋 중에 하나.
네. 하나로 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드는 버리고 이런 거는 그냥 패시브고요.
음. 네. 네. 처리. 네.
패시브로 해서 없애면 이 V에 있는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이벤트를 해결하는 게 두 번째 액션. 세 번째는 공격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공격은 총알을 1에서 5까지 쓸 수 있는데 당연히 얘네들은 그냥 패시브 총알들이고요.
빨간색? 네. 음. 네.
핸드에 있는 거 버려야 되고 얘는 아니고 얘네들도 아니고 얘들 못 죽이고요.
네. 네. 네.
얘네들, 쫄병들, 세모 애들 얘를 한 명에서 5명까지 죽일 수가 있어요.
아, 세모 군인. 네. 쟤네들. 네.
총알을 하나에서 5개까지 버리면 네, 버리고 만약에 3명 이상 한 번에 죽이면 카드 하나 들어올 수 있어요.
음. 네. 아.
이런 거 다 여기 있으니까 그냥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리고 탱크는 화염병 3개로 탱크를 부실 수 있고요.
네. 음.
탱크를 파괴하면 이 사기가 2 올라가요. 그래서 사기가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능력을 쓸 수 있어요.
오. 네.
얘들의 능력이 보시면 패시브는 자동이고요.
네. 네.
Once per turn은 한 턴에 한 번씩 쓸 수 있다는 거고, 액션은 대신 얘는 액션이 아니에요.
아. 네.
한 턴에 한 번 쓰면 되고, 얘는 액션은 액션으로 쓰는 거예요.
음. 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네. 그리고 카드를 쓸 수도 있어요. 카드에도 액션이라 되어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어요.
네. 아.
액션은 액션으로 쓰는 거고요.
네.
아닌 건 그냥 쓰면 되는데, 이거 저는 이제 액션 하기 전이나 후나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대신 자기 턴에만 쓸 수 있고 그렇게 쓰면 되는 거.
네. 음. 음.
이게 카드나 파이터를 쓰는 거.
네. 음.
그리고 여섯 번째는 카드를 줄 수 있는데 핸드 제한 10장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다 줄 수 있어요.
네.
대신 이렇게 교환이 아니라 주거나 받거나 할 수 있는 거고, 10장이 넘어가면 못 주고요.
음. 네. 아. 네.
핸드가 10장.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할 거 없을 때 드로우 한 장. 이게 액션이에요.
네. 음.
근데 만약에 탱크랑 같이 있잖아요, 얘가.
네.
그럼 얘가 어떤 액션을 하든지, 이동은 액션이 아니에요.
음.
어떤 액션을 하든지 탱크랑 같이 있으면 탱크가 공격을 해요. 이 지역을.
음.
그래서 주사위를 굴려서 1에서 3
네.
여기요.
써있죠? 그래서 1에서 3이 나오면 여기는 맞는 거예요.
음.
한 대씩.
음.
그래서 공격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 바리케이트를 없애거나, 바리케이트는 뭐냐면 바리케이트가 있으면 탱크가 공격을 안 해요.
음. 네. 공격을 안 하는데 어떻게 맞아서
못해요?
아, 이게 탱크가 쏘는 게 아니라 공격 받을 수가 있어요.
부서지지? 음.
아, 네.
음.
그냥 몸빵 아니에요, 몸빵?
네, 탱크가 이동도 못하고 얘들도 이동을 못해요.
네. 바리케이트
아, 바리케이트
네,
있으면,
있으면.
그러니까 얘가 탱크로만 맞는 게 아니라 이 데미지가 언제든지 맞을 수 있어서 그런 거고요.
음, 아, 네.
그래서 바리케이트 없애거나 얘를 죽이거나 살아있는 애를, 아니면 플레이어가 받을 수 있는데 플레이어가 상처 4개를 받으면 죽어요.
네. 음, 네.
그러면 게임이 끝나요.
아, 게임 끝.
한 명이라도 죽으면.
음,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게임 끝났을 때는 이 사기가 왜 중요하냐면 사기만큼 여기서 카드를 비공개로 뽑아요. 만약에 처음에는 2죠.
아, 게임 끝났을 때, 네.
두 장을 뽑고 이걸 균등하게 나눠 가져요.
네.
안 보고 플레이어들끼리 안 보고 나눠 갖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음, 네.
무조건 균등하게, 최대한 균등하게 나눠요. 그러니까 최대 한 장씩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게 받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SPA phase인데 마지막 단계인데 이거는 이제 어딨죠?
음,
어딨다. 이게 총 8장이에요. 별거 없어요.
네.
여기 아까 맞잖아요. 얘가 군인이고 얘는 스나이퍼 이동하는 거 이런 건데 어택 이렇게 이거를 처음에 8장이 다 깔려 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쓰고 싶은 만큼 쓰면 되는데 순서를 이렇게 쓴 만큼 이렇게 놔야 돼요.
네. 네. 음,
그래서 쓴 만큼 쓰고 싶은 만큼 쓰던가 아니면 이거를 다 가져오던가.
네.
왜 순서를 놔야 되냐면 이 아이콘에서 SPA라는 게 있어요.
음, 네. 네. 네.
아까 이거 할 때 그러면 여기 맨 밑에 있는 걸 이렇게 가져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순서대로 쌓아놓으시면 되고, 그래서 이걸 쓰면 얘들을 조종하는 거예요.
아, 네.
이때 얘들 SPA라서 이때 스나이퍼 이동 또는 공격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음,
이러면 그냥 하루가 끝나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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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오면 네, 승패 조건 따져서 혁명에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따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7라운드. 음, 끝.
끝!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